지금까지 소개한 의사들이 절대 먹지 않는 음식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지금부터 3분이면 건강한 식습관의 기준이 바뀝니다. 1. 가공육 소시지, 햄, 베이컨. 세계보건기구에서 1급 발암물질로 지정. 발암성 나트륨 폭탄 방부제까지. 의사들은 절대 입에도 대지 않습니다. 2. 마가린 쇼트닝 포함 과자. 마가린, 쇼트닝 등 트랜스 지방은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심장질환, 뇌졸중 위험을 높입니다. 3. 튀긴 야식 치킨 맥주. 밤에 먹는 튀김은 간을 혹사시키는 주범. 지방간, 피로 누적, 간 기능 저하가 나타납니다. 4. 제로당 표시된 인공 감미 음료. 당이 0g? 사실상 착각입니다. 인공감미료는 인슐린 반응을 왜곡하고 오히려 체중과 혈당을 망칩니다. 5. 단짠 간식 감자칩 카라멜 등 당소금 지방 3종 세트는 심장에 과부하를 주는 완벽한 조합입니다. 이 5가지만 줄여도 몸이 달라지고 건강이 지켜집니다. 지금 바로 식탁 위를 바꿔보세요.